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송혜교 비밀 재혼? 송혜교 전남편 이혼 이후 낙태. 배우 송혜교가 오랜만에 드라마를 통하여 방송에 복귀를 하면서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송혜교는 드라마를 통하여 배우 장기용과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요. 송혜교는 한국 나이로 40대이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고 30대인 장기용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만 전혀 어색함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송혜교는 과거 활동할 때부터 리즈 미모로 큰 사랑을 받았는데 변함없는 미모로 아직까지 멜로드라마의 여주인공으로 전혀 어색함이 느껴지지 않는 것 같네요. 송혜교 나이는 1981년 11월 22일 생으로 송혜교 고향은 대구광역시입니다. 송혜교 키는 161cm이며 학력은 은광여자고등학교입니다. 송혜교 데뷔는 1996년 성경로 데뷔를 했는데요. 송혜교라는 이름을 대중들에게 알리기 시작한 작품은 1998년 시트콤의 오진영의 막내딸 오혜교 역으로 나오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송혜교는 고등학교 때부터 3대 얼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송혜교 한류스타 인기 이유. 송혜교는 드라마 선택이 역대급이라고 말할 정도로 대부분의 작품이 실패를 한 적이 없고 성공을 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까지 대표적인 한류 스타로 인정을 받고 많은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송혜교가 한류 스타가 될 수 있게 만든 작품으로는 송승헌, 원빈과 함께 출연을 한 작품들입니다. 작품 영상을 이미 한 드라마 여주인공으로 활동하면서 귀엽고 통통 튀는 이미지의 이전 모습을 완벽히 버릴 수 있었고 멜로 여주인공 캐릭터로 거듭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송혜교 전남편 결혼 이혼 이후. 송혜교는 그동안 많은 톱스타 남자 배우와 열애설이 터지기도 했습니다. 멜로드라마의 여주인공으로 출연을 하다 보니 남자 배우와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깊어지면서 많은 스캔들이 터졌던 것 같습니다. 송혜교는 2017년 7월 5일 드라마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던 배우 송중기와 결혼을 한다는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그동안 두 사람 사이에 열애설이 많이 나왔지만 부인하다가 갑자기 결혼 발표를 하게 되었고 2017년 10월 결혼식을 올리게 되지요. 대한민국 최고의 톱스타 배우의 결혼이라 엄청난 관심을 받게 되는데요. 너무나도 잘 어울렸고 행복하게 잘 살 것만 같았지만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송혜교 송중기가 결혼을 한 지 2년도 되지 않은 2019년 6월 27일 양측이 이혼 조정 신청 중이라는 기사가 터지게 됩니다. 송혜교 전남편 송중기는 이혼의 사실을 떳떳하게 밝히며 알려진 바에 따르면 송중기가 먼저 이혼 조정 신청서를 냈다고 알려져 있지요. 송혜교 이혼 이유에 대해서는 두 사람이 성격 차이라고만 밝혔고 더 깊은 내용은 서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송중기 역시 이혼의 입장을 내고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2019년 7월 22일 합의 이혼이 성립이 되었고 양측 서로 위자료, 재산 분할 없이 이혼을 하는 것으로 조정 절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송혜교 송중기가 송송 커플로 워낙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았고 드라마 흥행을 기반으로 세계적으로도 사랑을 받았는데 이혼으로 인하여 많은 축제와 스케줄이 취소가 되면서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앞으로 두 사람이 연예계 활동을 하는데 항상 꼬리표처럼 서로의 이름이 따라다니게 될 텐데요. 활동에 어쩔 수 없는 불편함이 생기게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사람이 각자의 자리에서 좋은 작품으로 대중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